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요즘 코스피 지수가 많이 좋지 않죠? 이 자리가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한데, 이렇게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기술적 반등을 예상하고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 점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제가 쌍봉에 관한 영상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도 사면 안 되는 자리가 있거든요. 우리들의 계좌를 지키기 위해서는 그런 자리에서는 반드시 주식 매매를 웬만하면은 안 하는 게 좋은데, 그런 자리들을 쌍봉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오늘 쌍봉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거고, 이번 영상은 주식 고수되기 여덟 번째 영상이고 초보자분들에게 도움 될 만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으로 들어가 가지고 쌍봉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 일단 쌍봉이 뭐냐면은 요런 거를 쌍봉이라고 하거든요. 요렇게 봉우리가 두 개인 거, 두 개의 산의 형태를 띄는 차트를 쌍봉이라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은 항상 쌍봉에서는 요런 자리들에서는 절대 매수를 하면 안 되거든요. 웬만하면 요런 자리에서는 매수를 지양하시는 게 좋은데, 왜 여기서 매수하면 안 되냐면은 일단 제가 쌍봉의 원리부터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 최초의 봉우리가 시작될 때 주가가 상승을 하잖아요. 최초의 봉우리가 시작될 때 주가가 요런 식으로 상승을 하는데, 당연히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거나 호재가 식었을 때 주가가 요렇게 빠지겠죠. 이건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죠. 올라간 주식은 내려가고 내려간 주식은 올라가고, 요게 기본적인 원리인데, 이렇게 주식이 최초로 고점 돌파 시도가 일어나요. 최초로 고점 돌파 시도가 일어나고 주가가 조정을 받는데, 자, 그리고 조정을 받은 이후로 두 번째로 한 번 더 고점 돌파 시도가 일어나거든요. 두 번째로 한 번 더 고점 돌파 시도가 일어날 때 이 부분을 시원하게 뚫고 계속 고점 돌파를 해주면 관계가 없는데, 근데 일단 이 고점을 뚫지 못할 확률이 굉장히 크고, 만약에 고점을 뚫지 못한다면 실망 매물이 더욱더 쏟아질 수 있거든요. 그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 처음 봉 부분에서 투자자들이 고점을 뚫을 줄 알고 이런 부분들에서 매수들을 많이 해요. 주가가 더욱더 상승할 것이다, 이 주식은 계속 갈 것이다, 요런 생각으로 요런 자리에서 매수들 많이 하셨는데, 근데 고점을 뚫지 못하고 주가가 쭉 빠져요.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칠게요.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두 번째로 고점 돌파 시도가 나와요. 두 번째로 고점 돌파 시도가 나오는데 이때도 고점을 뚫지 못해주면은 실망 매물이 엄청 쏟아진다고 볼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고점을 뚫을 거라 생각하고 매수를 했는데 뚫지 못했잖아요. 첫 번째로 고점을 뚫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인원들은 이런 자리에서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은 다음 고점 돌파 시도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다음 고점 돌파 시도를 기다린 분들이 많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번에도 올라가는 과정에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겠죠. 아, 이번에는 정말 올라가겠구나, 이번에는 정말 고점을 돌파하겠구나, 요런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는데, 이번에 역시 같은 고점 위치에서 음봉 캔들이 떠주면은 아, 이번에도 고점 돌파를 못하는구나, 역시 이 주식은 잡주구나, 요런 생각에 실망 매물들이 엄청 쏟아져 가지고 이번에도 역시 고점 돌파를 못하고 주가가 빠지는 형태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쌍봉을 본 투자자분들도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도 같이 던지기 시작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쌍봉의 꼭대기 자리에서는 절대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근데 꼭 그런 분들이 있어요. 요렇게 쌍봉이 나왔는데 고점이 나오고 다음날, 다음날 주가가 조금 조정을 받았다고 해가지고 어 주가가 조금 빠졌네 하고 여기서 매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조정을 받았네 하고 여기서 추가 매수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런 자리들은 절대 매수할 자리가 아니고, 여러분들 차라리 여기서 매수하시느니 더 높은 위치에서 매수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고점을 뚫지 못하게 벽이 생겼잖아요. 벽이 생겼으면은 차라리 이 부분을 뚫어준 다음에 확실히 이 부분이 지지되는 거를 본 다음에 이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게 여기서 매수하시는 것보다 훨씬 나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고점 돌파를 실패하고 애매하게 조정받은 주식을 매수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고점 돌파를 하고 횡보를 하는 주식을 매수하라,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자, 그럼 이번에는 저희가 실제 차트를 볼 건데 실제 쌍봉 패턴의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의 차트를 볼 건데 과거의 차트예요. 과거에 한번 이렇게 상승 시도가 있는 다음에 조정을 한번 받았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시도가 나오고 고점 돌파를 못했죠. 고점 돌파를 못하면서 쌍봉이 나온 다음에 조정을 크게 받았어요. 고점 돌파를 해줄 때 강력한 힘으로 강한 호재로 인한 돌파가 아닌 이상 이렇게 조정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 부분에 쌍봉이 나오면서 돌파 시도가 실패한 다음에 주가가 쭉 조정을 받았어요. 결과적으로 올라가긴 했는데 여러분들 이게 거의 일 년간 조정을 받은 거예요. 만약에 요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셨으면은 일 년 동안 굉장히 괴로워해야 된다, 그런 의미고요. 분명히 요 차트를 보면은, 자, 만약에 요렇게 돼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요렇게 돼 있고 다음날 쭉쭉 보면서 아, 조정을 조금 받았구나 하고 여기서 매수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 자리를 보시고 아, 조정을 받고 올라갔네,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구나 하고 여기서 매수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면 안 된다, 요렇게 설명드리는 거죠 지금. 만약에 매수를 하실 거면은 이 종목이 확실하게 고점을 돌파한 다음에 이 고점에서 지지되는 거를 보신 다음에 매수를 하셔도 되고, 아니다, 나는 고점 매수는 절대 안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쌍바닥에서 지지되는 거를 보고 매수를 하시거나, 그렇게 두 가지 전략으로 짜볼 수 있는 거죠. 쌍봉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는 웬만하면 초보자분들은 매수 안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라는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 변형된 쌍봉 형태의 패턴이 나왔어요.
요런 쌍봉 형태의 패턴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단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선을 그어보면은 고점을 돌파할 듯 하다가 고점을 이탈하고 쭉 빠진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호재가 큰 게 하나 떠가지고 여기 지지 라인이 지지가 될 틈도 없이 그냥 그대로 상승을 해버렸는데, 제가 이 종목을 왜 가지고 왔냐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쌍봉이 뜨고 주가가 계속 밀린 다음에 아래에서 횡보하면 문제가 되지만, 자, 보시면은 쌍봉이 뜬 다음에 봉우리가 하나 더 떴죠. 그리고 고점 돌파 시도가 지금 세 번째까지 나온 거잖아요. 이 쌍봉 때의 실망 매물이 쏟아졌으면은 고점 돌파 시도가 이제 안 나오나 요럴 법도 한데 세 번째 고점 돌파 시도가 또 나왔어요. 이렇게 쓰리봉이 나오면은 다른 의미로도 조금 해석이 돼요. 고점을 뚫으려는 힘이 강하다, 그렇게도 해석이 되고, 그리고 저점이 점점 올라가고 있죠. 한마디로 여러분들 있잖아요. 요런 패턴의 차트가 나오면은 종목의 힘이 점점 더 강해지는 거고 고점을 뚫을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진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유는 간단하죠. 주가가 고점 돌파에 실패를 했는데도 고점 돌파에 실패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고점 돌파 시도를 해주고 있어요. 그만큼 상승할 여력이 있는 거고, 고점 돌파를 계속 시도를 해주고 있는 와중에 주가는 크게 안 빠져요. 주가가 빠져도 저점에서 누군가 싸다고 생각하고 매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점은 계속 높아지고 있고 고점 돌파 시도는 계속 일어나고 있으면은 언젠가는 강한 슈팅이 나와가지고 고점을 돌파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당연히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이런 패턴이 나오면은 무조건 상승한다, 그건 아니지만은 일반적인 패턴보다는 이런 형태의 차트가 나왔을 때 주가가 올라갈 확률은 더욱더 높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제가 방금 설명드린 패턴이 엘지 유플러스에 아주 잘 나타나 있죠. 보시면은 저점이 점점 올라가고 고점이 점점 올라가는 형태의 패턴을 띠고 있잖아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한번 주가를 뺀 다음에 큰 상승을 줬어요. 이런 거를 보면은 주식이 결국 갈 거면서 참 제 맘대로 안 되고 제 생각대로 안 움직이죠. 주식이 절대 우리의 생각대로 쉽게 움직여주지 않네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의 공부가 끝이 없고 우리는 끝없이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을 요약해보면은 내용은 이렇죠. 쌍봉이 나와주면은 쌍봉의 고점 부분이나 조정을 받는 부분에서 매수를 하지 말고, 쌍봉의 고점 부분에서 매수할 계획이 있으시면은 그것보다는 차라리 돌파한 다음에 지지되는 거를 확인하고 그 지지되는 부분에서 매수하는 게 훨씬 낫다, 그렇게 설명드리고 싶고요. 아니면은 지지되는 게 확인돼도 고점에서 매수하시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쌍바닥 지지 라인에서 매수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런 지지저항에 대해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은 제가 과거에 요 지지저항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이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쌍봉 패턴의 차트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꼭 이런 모양만 있는 게 아니고 되게 다양한 모양들이 존재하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여러가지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꼭 명심하셔야 될 거는 만약에 고점이 돌파되고 지지가 됐다고 해요. 근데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은 지지 라인이고 쌍바닥 라인이고 그런 거 다 소용없어요. 모든 기법이 그냥 무용지물이에요. 시장 상황이 안 좋다면은 이런 기법들 다 무용지물이고 그냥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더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항상 신중한 투자하시기를 바랄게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